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빼앗은 것은 그들이 이스라엘의 신을 이기고 여호와를 포로로 잡아왔다고 확신하면서 기뻐했지요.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언약궤가 있는 칠 개월 동안 블레셋 그곳에는 우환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다곤 신이 그 언약궤 앞에 얼굴이 땅에 닿았지요. 목이 잘리고 두 손목이 끊어져서 문지방에 나뒹굴었습니다. 또 아스돗에는 독한 종기가 생겨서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언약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자 아스돗 사람들은 소리치죠. 이 궤를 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궤가 어디로 갑니까? 가드로 갑니다. 가드는 꽤 큰 도시였지만 다곤 신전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신과 다곤 신이 부딪히지 않도록 다곤 신전이 없는 가드로 보낸 거예요. 그런데 언약궤가 가드로 가자마자 또다시 독종이 번지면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또 사람이 죽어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언약궤를 에글론이라는 곳으로 보냅니다. 이것은 좀 작은 지방 도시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힘이 약한 곳이에요. 그러니 강권적으로 그냥 떠넘긴 것이죠. 그런데 이 에글론 사람들이 가만 보니까 앞에 두 지방이 언약궤로 말미암아 심한 고통을 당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기 지역으로 못 들어오도록 아우성을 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 보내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블레셋 사람들의 행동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믿는 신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보았습니다. 그 언약궤 앞에 꼬꾸라지고 머리와 손이 잘리는, 그리고 독종으로 사람이 죽어나가는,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것을 믿지 못하고 하나의 신들의 전쟁으로 치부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고대 사회는 신들의 전쟁이었죠. 신화가 난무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가 이곳에서는 힘을 쓰지만 저곳에서는 힘을 못 쓸 거야. 그리고는 궤를 이리저리 옮깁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힘을 못 쓰시나요? 갈수록 하나님의 재앙은 더욱 거세지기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짓은 갈수록 어리석어지는 거예요. 아니, 자기 무덤을 자기 스스로 파는 거예요. 애굽 왕 바로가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을 보면서 결국에는 두 손 두 발을 다 들죠. 그리고는 이스라엘을 나가라고 나가라고 출애굽을 시켜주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나가고 가니까 갑자기 드는 생각이, 아이고야, 내가 왜 그랬지? 저 수많은 노동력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네. 우리가 어찌해서 이스라엘을 우리의 섬김에서 내어보냈는가 후회하면서 자기의 모든 병거를 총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비하히롯 앞, 그 홍해 앞에 진을 친 이스라엘을 추격해 가지요. 바로의 눈으로 보았을 때 이스라엘은 완전히 갇혀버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양쪽에는 산맥이 둘러싸고 있지요. 뒤에는 자기들이 쫓아가고 있지요. 앞에는 홍해가 있지요. 사방이 다 갇혀버렸어요. 그러니 바로의 생각에는 그러면 그렇지, 내 그럴 줄 알았다. 사백 년 동안이나 애굽에 있다가 가는데 너희들이 뭘 알겠어? 가봤자 내 손바닥 아니지, 이 바보같이. 그러면서 바로는 그 이스라엘을 아주 하찮게 여긴 거예요. 너희들 이제 죽었다. 그런데 갑자기 홍해가 갈라지고 이스라엘이 그 홍해길로 건너기 시작합니다. 바로가 추격에 들어가지요. 너희들이 간다면 나도 간다. 그러면서 홍해를 길로 들어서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바닷물이 다시 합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와 그 군대는 그 바닷물에 다 수장되는 거예요. 바로가 계획하고 행한 일은 정말 바보스러운 거 아닙니까? 죽으러 가는 길이에요. 그런데도 그걸 모르고 이스라엘을 잡을 것이라고 그 군대를 총동원해서 바닷길로 들어가는 바로를 보면 참 어리석다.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와 능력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어리석은 짓을 계속한다면 그것은 바보짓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만 그렇게 합니까? 혹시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삶의 현장에 있으면서도, 이 예배 자리에 있으면서도 우리의 마음속에도 그냥 우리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내가 갖고 싶은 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하나님하고 세상하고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자꾸 바보짓하고 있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좀 더 가지려 하고, 좀 더 누리려 하고, 자꾸 비교하고, 영원하지 않는 세상 것을, 그것을 가지는 것을 성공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우리들 아닙니까? 우리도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바보짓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잘 신앙하고 있다고, 잘 믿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라지는 세상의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 그것이 때로는 성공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결국 하나님, 하나님 없는 모든 것은 실패인 거예요. 좌절과 절망이에요. 영원하지 않는 것을 붙잡려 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승리는, 참된 소망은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이 복 중에 복이라는 거예요. 사실 블레셋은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왔을 때, 그들에게 그런 재앙이 임했을 때, 야, 참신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회개하고 엎드렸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 회개할 수 없는 거예요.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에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내가 무릎 꿇는 거예요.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의 왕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사람이 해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보배 중에 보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하나님의 역사, 그것을 보면서도 어리석게 여기로 옮기고 저기로 옮기고 결국 그것을 쳐버리는 블레셋의 어리석은 짓을 보면서 우리는 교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바보짓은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성공은 참된 성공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배하는 복 중에 복을 받은 분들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배우는 첫 번째 교훈은 참된 승리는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받아합시다. 참된 승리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에게는 왜 역사하지 않고 이방 땅 블레셋에서 역사하냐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언약궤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지자 그들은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런 역사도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언약궤를 빼앗겨 버리고 말잖아요. 하나님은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중적이고 불신앙적인 이스라엘에게는 역사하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지만 이방에게 하나님의 그 능력을 보여주시고 내가 하나님이다 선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의 이중적이고 또 우리의 불신앙적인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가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친히 세상에 자신을 나타내 주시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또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야 하는 곳 아닙니까? 교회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하늘의 모델입니다. 우리는 모델하우스를 보고 아, 집이 저렇게 지어지고 있구나, 뭐, 뭐, 그 집을 산다면 내가 앞으로 들어가서 살 집은 저런 구조가 있구나, 그 모델하우스를 보고 아는 거예요. 교회는 천국의 모델하우스예요. 그런데 세상이 교회를 보면서도 천국을 보지 못한다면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하고 과거의 전통이나 의식에 매여 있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그 교회에 침묵하시는 거예요.
또 개인적으로도 나는 모태신앙이다, 나는 신앙의 연조가 깊다, 내가 이 교회에서 차지하는 위치가 어딘데, 그렇게 신앙의 포지션과 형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에 임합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신뢰하고 믿고 진실한 믿음 가운데 주님을 섬기고 따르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여러분도 진실한 믿음, 신실한 믿음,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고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쓰임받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곳에 역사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에는 침묵하셨던 하나님, 혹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인정하고 신뢰하는 온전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교훈은 하나님 안에 우연은 없다는 것입니다. 받아합시다. 하나님 안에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은 칠 개월 동안 언약궤를 두고 우환이 겹치자 결국에는 언약궤를 돌려보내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지도자들은 제사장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 언약궤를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어떻게 돌려보내야 되겠는가? 당시에 이 신의 진노를 어떻게 달래는가? 이것이 사실은 종교였지요. 거짓 종교들은 보면 신들을 뭐 화나지 않게, 진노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신들에게 제사하고 바치고, 그것이 종교 행위죠. 여호와의 진노를 어떻게 달래느냐 하는 것이 그들이 풀어야 할 숙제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눈에도 여호와의 신은 보통 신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사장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꾀를 내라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렇게 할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그걸 뭘 의논하고 그러냐, 그냥 갖다 버리면 되지.
쉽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깊이 생각해 보면 그 지금 역사하는 여호와의 궤를 갖다 버리면 더 큰 재앙이 올지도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갖다 버릴 수도 없는 거예요. 고이 언약궤를 다시 돌려보내는 방법, 그것이 가장 최상인 거죠. 그래서 결국 나온 대답은 이 이스라엘의 신 궤를 돌려보내면 거저 보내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속건 제물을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건 제물을 드려서 이스라엘로 보내면 진짜 이 재앙이 그 신에게서 왔는지도 판가름할 수 있겠다. 그것이 이제 이 제사장과 복술자들의 의견이었죠. 그래서 블레셋 성, 다섯 개의 블레셋 성이 있습니다. 이 블레셋이란 나라는 다섯 개의 조그만한 부족들로 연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다섯 개의 부족을 상징하는 이 다섯 개의 종, 어, 독종 모양의 금덩어리 하나, 그리고 쥐, 이 재앙을 주었던 게 쥐라 그랬죠. 흑사병. 그러니까 이 금으로 쥐를 만들어서 또 다섯 개, 그렇게 그것을 언약궤와 함께 제물로 드리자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새 수레를 하나 준비해서 아직도 멍에를 메어 보지 않은 젖나는 소 두 마리에 메어 가지고 옮기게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이 소가 이스라엘의 지경인 벧세메스로 곧장 가면 이것은 정말 여호와의 신이 재앙을 내린 것이고, 아니면 소가 송아지가 있잖아요. 젖나는 소니까 송아지가 있다고. 송아지는 집으로 보냈어요. 그런데 이 어미소가 자기 송아지가 생각나서 자꾸 뒤를 돌아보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이것은 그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가 한 것이 아니고 우연하게 우리에게 온 것이다. 이 블레셋이 낸 이게 꾀예요. 근데 여러분, 웃기지 않습니까? 왜 젖나는 소를 선택했을까요? 자기들은 이 재앙이 우연임을 믿고 싶었던 거예요. 아이고, 여호와의 신이 그렇게 능력이 많을까? 혹시 아스돗에는 그럴 수 있지만 다곤 신전도 없는 가드에서도 또 그랬단 말이에요. 에글론에서 또 그랬단 말이에요. 에이, 이건 우연일 거야. 아마 쥐가 막 다니면서 전염병을 퍼뜨려서 그렇겠지. 자기들은 우연으로 믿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젖나는 소를 택하면 분명히 이 소가 똑바로 벧세메스로 안 가고 자기 송아지가 생각나서 음메 하면서 뒤를 돌아보고 이리저리 갈 거라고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되죠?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소들이 그대로 직진하는 거예요. 그 송아지들이 엄마를 애타게 부르고 엄매 엄매 하면서, 아, 엄마 엄매는 염소인가? 응? 애타게 자기 엄마를 부르는데도 이 젖나는 소들은 자기 송아지를 돌아보지 않고 곧장에서 이스라엘 벧세메스로 갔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우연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자꾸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머릿속에 집어넣어서 하나님이 뭐 이런 것까지 다 아실까? 하나님이 뭐 이런 것까지 다 계획하셨을까? 하나님을 너무 작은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전능하시며 그분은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자꾸 우연하게 일어났을 거야. 아니면 아유, 재수가 없어가지고. 아니요. 하나님 안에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계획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시험했지요. 요렇게 하면 진짜 하나님이 한 거고, 요렇게 하면 우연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진짜일까, 우연일까, 재수일까? 그러나 믿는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을 시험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설마, 설마 하나님이 이 일 아닌 것 같은데. 기도하다가도 하나님, 요렇게 되면 요건 하나님 뜻이고 저렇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내가 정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렇게 하면 하나님 뜻입니다. 그런데 요렇게 하면 하나님 뜻 아니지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마치 갈림길에서 손바닥에 침을 뱉어가지고 탁 쳐가지고 <laughs> 침이 여기로 튀면 아 여길로, 여기로 튀면 여길로. 마치 하나님이 하신 일도 그렇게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보고 요렇게 하면 요거 하나님 뜻이고 요거 아니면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십니다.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 뜻이고 저렇게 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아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벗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으로 한다고요? 때로는 하나님도 모르실 거라고요? 하나님을 벗어난다고요? 하나님을 벗어나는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필립 얀시라는 사람은 그의 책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의심은 믿음으로 가는 길이다. 믿음은 의심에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처음 들을 때는 이게 뭔 소린가 하지요. 그런데 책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 없어, 하나님 안 믿을 거야, 그렇게 의심 속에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는데 내가 왜 하나님을 믿지 못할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까? 그렇게 자기 자신을 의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 계셔, 그렇게 불신앙으로 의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간혹 가다가 그렇게 의심할 때가 있어요. 이제 하나님 안 계셔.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나 하나님 안 믿을 거야. 나 교회 안 다닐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오늘도 그분의 계획과 섭리 속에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머릿속에 집어넣어서 이해하고 해석되는 하나님, 그러면 그건 더 이상 신이 아니죠. 그냥 인간일 뿐이죠. 인간의 생각 범위 안에 있다면 그건 인간이지 신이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범위를 초월하시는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하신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안에 우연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나 또는 사건들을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우연하게 내게 다가온 것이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 하나님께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내게 말씀하시는지 우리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의 교훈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던져주심으로 우리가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삶으로 더 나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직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우연이란 이름으로 여러분이 당한 일들을 그냥 넘겨버리지 말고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신앙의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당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우연하게 어쩌다가 재수가 없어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것을 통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드디어 언약궤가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밀을 추수하다가 언약궤가 온 것을 보고 환호하고 기뻐했습니다. 다시 이스라엘의 하나님 은혜 베푸심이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잠시 동안 그분의 은혜를 이스라엘에게 베풀지 않고 계셨습니다. 왜요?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형식적이고 습관적이고 불신앙적인 신앙을 벗어던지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진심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기 때문에 언약궤가 다시 돌아왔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했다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가시는지 새로운 사무엘상의 말씀이 열리게 되는 언약궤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에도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돌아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떠나시는 것은 아닙니다. 선택한 사람 하나님은 떠나시지 않아요. 그러면 버리운 자가 되는데 하나님은 떠나시지 않죠. 그러나 때론 하나님께서 그분의 은혜 베푸심을 잠시 멈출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이 굳어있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 그 은혜가 임하지 않는 거예요.
이제 상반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 훈련이 시작되고 사랑방이 또 전도, 기도, 모든 것들이 새롭게 시작됩니다. 여러분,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 그냥 겨울에 그 찬바람 가운데 서 계지 마시, 서 계시지 마시고, 이제 은혜의 봄바람이 불어올 때 그 자리에 서 계십시오. 그러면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이 펼쳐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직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상반기 정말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새로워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